저 야스가 뭔지 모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컨텐츠는 수학마와 야스하기예요. 수십 명이나 같이 하는 거냐고? 야! <laughs> 뭘 수십 명이 같이 해요. 저희는 시시하게 사귀지 않습니다. 저희는 시시하게 1대1로 사귀지 않아요. 저희는 1대 다수입니다. 내가 이렇게 많이 모아두고 1대1을 짜치기래요. <laughs> 와, 나 어지럽네. 아니, 단체 했을 때 테크닉 부족한 거를 고해성사에 쓰는 건 좀 그렇죠. 아니, 오늘 뭐 트위치 마지막 날이라고 단체 야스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오늘 방송 막방 온 사람들은 다 단체 야스 참여한 거야. 오케이? 참여했더니 엄마 나 성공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그 경험이 생겼어요. 메로야, 그동안 즐거웠다. 이제 팝콘TV나 판다TV에서 보자. 나가. <laughs> 외하 외하. 저 야스가 뭔지 모릅니다, 여러분. <laughs> 야스가 재밌긴 해. 아, 그치. 그때 야스지. 아, 오늘 트위치 막날이네요. 제가 뭐 딱히 트위치에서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아서 뭐 별 생각 없긴 한데, 그래도 사회의 규칙에 따르면은 슬퍼해야 되니까.
는 뭐야?
<laughs> 오늘 컨텐츠는 수학마와 야스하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야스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야스를 채팅창에 적어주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했던 추억들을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수십 명이나 같이 하는 거냐고? 야! <laughs> 뭘 수십 명이 같이 해야. 야스는 퇴근하고 목욕한 다음에 치맥하는 거지. 아, 그치. 그게 야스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야, 똥 틀어달라고? 무슨 장르로 틀어드릴까요? 소악마가 인간 때리는 거요? M취향이시네, M취향. NTR이요? <laughs> 근데 내일도 하는 거 아니야? 나 내일인 줄 알았는데? 근데 다들 오늘 막방하네. 아, 그 시간 공지가 따로 없어가지고 갑자기 가버릴까봐 이제 그냥 미리 하는 거라고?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저도 뭐 생일 11일 전부터 챙기니까 뭐 막방은 뭐 그럴 수 있겠네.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막 막말한다던데? 난 근데 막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막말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왜요? 뭐요? 막말하시네요. <laughs> 야! 그냥 평소처럼 말하면 그게 막말이라고? 제가 연인자 타락시키기 라이브러리 공유해드릴. 아이, 됐어요. 필요 없습니다. 그거 연인자 타락시키기 하지 마. 그 이상한 게 마냥? 근데 나도 어릴 때 야겜 같은 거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해본 적 있긴 함. 약간 여자 괴롭히는 게임 같은 거 했거든? 근데 여자가 묶여있는 거였음. 그런 거 했었어. 근데 그걸 초등학생 때 했었거든? 뭘 너도야.
<laughs> 뭔 소리예요. 뭘 취향이 그래서 그쪽인가. <laughs> 뒤진다 진짜. 그냥 164일이나 많이 했지. 그동안 즐거웠어요. 나 즐거웠다. 아쉽게 트위치가 망하고 이제 가는구나. 밥이랑 약 잘 챙겨 먹고. 야, 이게 막방처럼 얘기해. 트위치 막방이라니까. 내 막방이 아니라. 그동안 재밌었어 메로야. 그 다음엔 쿠로누마 까미로 보자. <laughs> 고마웠어요 이러네. 뭐가 고마운 거냐? 아, 이게 수수료가 비싸가지고 다른 플랫폼들은. 아, 잠깐만, 이게 아닌가? 아, 정이 들었다고. 정이. 정 들었으니까는 메로야 그동안 즐거웠다. 이제 팝콘TV나 판다TV에서 보자. 나가? <laughs> 아, 진짜 뭔 소리야. 팝콘TV랑 판다TV 아니에요. 저 치지직이랑 유튜브에서 합니다. 저 건전하게 할 거예요. 건전하게. 고마워다 트위치. 넌 정말 대단한 허접을 줘서 즐거웠다. 야, 그 허접이 나냐? 설마? 아, 그러면은 마지막에 고해성사를 하고 한 명씩 영구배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인데 컨텐츠 안 하기 좀 아쉬우니까 메로랑 사귀고 싶다 뭐야. 아이, 왜 그래요? 좀 짜치게. <laughs> 야! <laughs> 나랑 사귀고 싶다를 왜 써요? 따가 아니 그런 고해성사가 아니잖아. 버추어를 사랑하는 것도 죄긴 하지. <laughs> 아, 왜 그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여기 막 사랑하고 야스하고 그런 방 아닙니다. 여기는 그냥 쾌락을 즐기는 방이에요. 쾌락. 즐겁게 하는 곳이지. 저희는 시시하게 사귀지 않습니다. 저희는 시시하게 1대1로 사귀지 않아요. 저희는 1대 다수입니다. 내가 이렇게 많이 모아두고 1대1은 짜치기네. <laughs> 고해성사 참여물 하나 올라왔다. 메로님의 매도를 들을 때마다 너무 귀여웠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보고 온몸에 전율이 흐르며 흐뭇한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야, 이건 고해성사가 아니라 씨 그냥 평소 메로냐잖아. 이게 어떻게 고해성사예요. 님들 맨날 이러잖아요. 야게 많아도 메로 자체가 야한 거 아니? 아, 나보다 야하다는 것도 진짜 이상하다. 그것도 진짜 이상해요. 생각이 야하다고? 심각하게 야하다고? 생각이 무슨 생각이 야한데 내가? 검수가 야해. 검수 맞아. 야, 얘는 그냥 발정난 거 아님? <laughs> 아니 고해성사 컨텐츠를 참여하라니까 왜 발정이 났어? 그 함 치고 오십시오. 예? 여기서 치지 마시고요. 본인이 알아서 해결을 하세요. 탁탁탁탁탁. 너 나가라 이 새끼야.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탁탁탁이 뭐가 이상한 말입니까? 아 진짜 마지막 날이라고 정신 좀 낚아 진짜. 60명의 메로나들 모아서 철장에 가둬서 혼내주고 싶다고? 에? 뭔 소리야? 야 잠깐만. 뭔 소리야 그게. 잠깐만. 얘는 야겜 스토리를 쓰고 앉았네? 2번. 사실 메로 꿈꿨을 때 침대가 축축해진 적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고해성사죠? 2번. 여친을 몇 번 사귀. 아! <laughs> 아, 이런 거 하지 마요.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이런 거는. <laughs> 와, 나 어지럽네. 우선 방제에 적격듯이 단체 할 때 좀 테크닉이 부족할 수 있으면 죄송합니다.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전 메로보다 미치한 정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메로와 연애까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laughs> 죽어 주시겠습니까? <laughs> 야, 이거는 너무 심하잖아. 미친놈인가 진짜. 아, 근데 이 정도는 돼야 고해성사 인정합니다. <laughs> 아니, 단체였을 때 테크닉 부족한 거를 고해성사에 쓰는 건 좀 그렇죠.
왜요?
아니, 좀, 애찌찌 하잖아요. 너무. 에? <laughs> 아니, 오늘 뭐 트위치 마지막 날이라고 단체 야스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수위 많이 낮췄다 휴.
저게 낮춘 거야? 야, 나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저게 낮춘 거야? 일단 오늘 방송 막방 온 사람들은 다 단체 야스 참여한 거야, 오케이? <laughs> 참여했더니 엄마 나 성공했어. 야, 단체 야스한 게 성공한 거야? 우리 단체 야스한 사이인 거야. 오늘 후기 잘 적어라, 팬카페에다가. 단체 야스한 사이라고 올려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그 경험이 생겼어요. <laughs> 야, 채팅으로 넣었다 뺐다 하고 있잖아. 그러면 한 거지. 채팅으로 넣었다 뺐다 하면 된 거죠. 진실은 노잼 킹글. 메로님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롤이 악마, 소악마, 그렇다면 악마, 염소, furry 이건 못 참는다 라는 위험한 생각을 하면서도 메로님의 furry 버전을 그리려고 하다가 중간에 정신을 다시 <laughs> 너는 병원에 가라. 부끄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커스텀 메이드라는 게임으로 메로의 모델링을 만들어서 각종 저는 메로의 사주를 봐주고 혼자 더 메로를 알아가는 기분에 심취했습니다. 저는 메로가 이 정도면 약하죠? 솔직히 메로 매도 모음 만들면서 동시에 메로가 이상한 소리 내는 모 <laughs> 미친놈. 메로로 야한 꿈 썰. 안녕하십니까, 키미도리 메로 악마수녀님. 제가 이번에 고해성사할 것은 메로님으로 야한 꿈을 꾼 것에 대한 것입니다. 때는 2024년 2월 17일 새벽, 메로님의 일러스타패스 참여 첫날이었습니다.
1페가 너무 기대된 저는 그날 밤 잠이 잘 안 와서 겨우 잠에 들었습니다. 잠에 들었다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꿈에는 메로님이 나왔습니다. 평소에 폰으로 방송 보는데 그날은 컴퓨터로 보고 있었습니다. 메로님이 방송을 키시고 1페 1회차에 얼공하게 될 거니까 잠이 안 와서 캠방으로 얼공 잠방을 하신다 하더라고요. 메로님을 영접하지 못하여 내내 망상 속 메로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나도 신나게 돌리면서 놀고 도파민 잔잔해질 때쯤에 메로님이 잠방한다고 잠옷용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갈아입고 오신 후에 옆으로 누워서 하품을 세리 갈기시고는 잠에 드시는데 제가 말입니다. 모니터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모니터 속에 빨려 들어간 저는 눈을 떠보니 눈앞에 메로님이 누워서 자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욕심한 메로아들 앞에서 메로님의 허벅지에 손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꿈속이지만 정말 죄송합니다. 좋긴 좋았습니다. 그리고 곱창난 채팅창을 보며 웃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쳐다보며 메로님이 이런 곳이나 저런 곳을 콩가락 콕 찔렀습니다. 그리고 채팅창 반응 보고 또 웃었어요. <laughs> 그런 욕심한 메로아들이 도네이션 용도로 엄청 큰 소리를 보내서 메로님이 깨우시더라고요. 그래서 메로님이 깨시더니 비몽사몽 하시다고 보시고는 오빠 왜 여기서 들어가서 빨리 자 하시더니 저를 이불 속으로 끌고 데려가서 끌어안고 다시 자시더라고요. 참 좋았지요. 그렇게 힐링받고 꿈에서 깼습니다. <laughs> 참고로 몽정을 못했습니다. 무려 메로님이 야한 꿈을 꿨는데 몽정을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뭘 호텔에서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몽정을 못했으니 다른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난 못 들었습니다. 난 못 들었어. 저는 죄인입니다. 메로 꿈을 오늘 처음 꿨다는데 전에 한번 19금 꿈을 <laughs> 야, 왜 이렇게 나로 19금 꿈을 많이 꾸냐 얘들아?
내 꿈에서 19금 꾸는 거면 진짜 많이 고픈 거 아니냐?
그니까 혈기 왕성하시다는 거지. 음습한 새끼들 뒤져 그냥. <laughs> 천원 고맙다 요링.
옛날 메스타기 동인지에서 봤는데 존나 괴롭혀서 종건이 같은 거 개빡쳐서 개빵 때리고 미안하다고 하는데 대빵 맞는 내용.
메스라키 동인지? 야, 귓말 보내봐 나한테. <laughs> 아, 어지럽네. 와, 돈에 개어지러워. 막날인데 오페무? 그거 10,000원이라고. <laughs> 10,000원이라고요, 오페무. 마지막인데 한 번만 공짜로 알려줘. 야, 이 진상손님 아니야 이거. 아가씨 마지막 날인데 공짜로 한 번만 해줘. <laughs> 진상 아니야 이거. 나가세요 아저씨.
막날이니까 할인이 아니라 두 배로 받는 게 맞지 않나요?
아, 그러게. 아, 그래도 앞으로 방송 잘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나 본업으로 돌아가야 돼. 본업이 뭐냐고? 아, 맞다. 로랑녀예요. 아닙니다. <laughs> 본업이 로랑녀가 아니라 저 본업에 인간계에서 오픈 채팅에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제 본업이에요, 그게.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그걸로. 힘들잖아요. 여기서 딸깍하고 2만원 뜯어먹는 게 낫지. 스타킹 판다고 딸깍해서 뜯어먹는 게 제 직업 본업인데. 다시 돌아가야 하잖아요, 그러면. 본업. 꽃뱀이지! <laughs> <laughs> 야, 이 꽃뱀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이놈 새끼야. 꽃뱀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저 갈게요, 여러분. 사랑해, 얘들아. 매바, 매바.